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자석이 있어요. 광고판을 냉장고에 붙일 수 있게 하는 고무 자석이나 과학 시간에 자주 접하는 막대 자석, 그리고 희토류 금속 원소로 만들어진 네오디뮴 자석 등이요. 자석을 서로 가까이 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자석은 쇠붙이를 끌어당기기도 하고 자석끼리 서로 밀어내거나 끌어당기기도 해요. 이렇게 자석이 쇠붙이에 작용하는 힘이나 자석과 자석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자기력이라고 합니다. 모든 자석은 N극과 S극을 가지고 있는데 서로 다른 자석을 가까이 했을 때 인접한 자석의 극에 따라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실험을 통해서 직접 살펴볼까요? 오늘 실험은 현진 학생과 함께 할 거예요. 실험 준비물 소개해 볼까요?
네, 이번 실험에서는 클립과 여러 종류의 자석, 모는 종이가 필요해요.
먼저 자석끼리 밀어내는 힘을 볼 건데요. 자석이 어떤 극을 가까이 했을 때 서로 밀어낼까요?
서로 같은 극을 가까이 해야 돼요. S극끼리 가까이 하거나 아니면 N극끼리 가까이 했을 때 자석이 밀려요.
이렇게 서로 밀어내는 힘을 척력이라고 해요. 그럼 반대로 어떤 극을 가까이 했을 때 자석끼리 끌어당길까요?
서로 다른 극을 가까이 해야 돼요. 서로 다른 극인 S극과 N극을 가까이 하면 자석끼리 끌어당겨요.
이렇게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인력이라고 해요. 자기력에는 서로 밀어내는 척력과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이 있어요. 나침반의 N극이 지구의 북쪽을 가리키는 것도 지구가 하나의 커다란 자석으로 작용해서 지구의 북쪽에 있는 S극이 나침반의 N극을 끌어당기기 때문이에요. 이번엔 선생님이 책상 위에 클립을 하나 놔볼게요. 여기에 자석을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석이 클립이랑 접촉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가까워지니까 자석에 붙었어요.
맞아요. 그럼 자석이 클립에 얼마만큼 가까이 갔을 때 붙었나요?
모는 종이 두 칸 간격에서 붙었어요.
기억력이 너무 좋은데요? 어떻게? 자, 그럼 다른 자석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어떤가요?
어, 선생님! 자석에 따라 클립이 달라붙는 거리가 달라졌어요. 거리가 가까워지면 자기력이 강해지고 자석의 세기가 강해질수록 자기력도 강해졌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자석 주변에서 자기력의 영향이 미치는 공간을 자기장이라고 해요. 지구는 하나의 커다란 자석이라서 지구 주변에 자기장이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 때문에 우리는 나침반으로 방향을 찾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자기장은 자석 주변에만 생기는 건 아니에요. 천팔백이십 년 덴마크의 과학자 외르스테드는 강의를 준비하던 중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도선 아래에 둔 나침반이 도선에 전류가 흐르는 순간 움직인 것이죠. 그 후 여러 과학자들의 연구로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위에도 자기장이 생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간에 자기력과 자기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막대자석을 클립에 가까이 하면 달라붙습니다. 그러나 막대자석과 클립 사이의 거리를 적절하게 조절하면 지면에 수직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중력과 자기력이 균형을 이루면 가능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인 자기장을 눈으로 확인해 볼까요? 실험 준비물은 막대자석, 철가루, 나침반, 흰 종이, 병뚜껑, 아크릴판, 실험용 장갑입니다. 흰 종이에 막대자석을 올린 후 흰 종이의 꼭지점에 병뚜껑을 올립니다. 그 위로 아크릴판을 올리고 아크릴판 위에 고운 철가루를 뿌립니다. 철가루가 선을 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석 주변에서 자석이 철가루에 미치는 자기력을 잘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자기장을 선으로 나타낸 것을 자기력 선이라고 합니다. 자석 주위 자기장을 자기력 선으로 나타내면 N극과 S극에서 선이 촘촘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선이 촘촘할수록 그만큼 자기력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막대자석 주위에 나침반을 놓습니다.
나침반의 N극이 자석의 S극 쪽으로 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자석 주위 철가루의 모습과 나침반의 바늘 모습을 자기력 선으로 나타내 봅시다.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자기력 선은 N극에서 나와 S극으로 들어갑니다. 선이 촘촘한 양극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자기력 선으로 막대자석의 자기장 방향과 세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막대자석이 서로 다른 극을 마주보게 하면 자기장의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역시 N극에서 S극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막대자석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덴마크의 과학자 웨르스테드가 했던 실험처럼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도선 주위에 자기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는 나침반이 움직이는 걸 보고 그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도선을 원형으로 여러 번 감아서 만든 것으로 코일이라고 합니다. 이 코일 주위에 나침반을 놓고 전류를 흐르게 하면 나침반은 어떤 변화가 있을지 확인해 봅시다. 실험 준비물은 코일 주위의 자기장 실험장치, 직류 전원장치, 나침반, 집게 달린 전선, 전지, 스위치, 실험용 장갑입니다. 코일 주위의 자기장 실험 장치를 전원장치에 연결하여 회로를 구성합니다. 여기서 잠깐! 실험하는 동안에는 코일이 뜨거우니 맨손으로 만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코일 주변에 나침반을 두고 나침반의 N극이 모두 북쪽을 가리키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관찰합니다. 이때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자기장의 방향을 간단하게 그림으로 살펴볼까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나침반의 위치를 옮겨서 코일 내부의 자기장 방향을 확인해 봅시다. 먼저 코일 안에 나침반을 두고 코일을 남북 방향으로 배열한 회로를 구성합니다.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코일 내부에 놓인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전류의 방향을 바꾼 후에 코일 내부에 놓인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확인합니다. 전류의 방향에 따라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복잡한 것 같죠? 전류의 방향에 따라 자기장의 방향을 찾아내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른손을 쫙 펴서 전류가 흐르는 방향에 따라 엄지를 제외한 네 손가락으로 코일을 감아 쥘 때 엄지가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입니다. 전류가 흐르는 코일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의 모습은 막대자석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류가 흐르는 코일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